말씀하세요.
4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번 부대, 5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5번 부대, 4, 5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 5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 5번 부대, 4, 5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찾으셨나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4번 부대, 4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4번, 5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4, 5번, 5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번, 5번 부대, 4번 부대, 5번, 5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4번, 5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4번, 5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네, 장군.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예, 갑니다요. 그렇게 합죠.
네. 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죠.
네, 장군.
1번 부대
모두 조심하라.
4번 부대 1번 부대 4번 1번 부대 4번 부대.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갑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으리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죠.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찾으셨나요?
1번 부대 4 5번 부대 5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4 5번 1번 부대 4번 부대 5번 부대
말씀하세요.
1번 부대
어서 빨리! 어서 빨리!
1번 부대 1번 1번 4 5번 부대 1번 부대 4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찾으셨나요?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4번 부대
그렇게 합니다요. 그렇게 합죠.
4번 5번 4번 5번 부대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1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4번 5번 부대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1번 부대 4번 부대
찾으셨나요?
1번 부대 4번 4번 부대
말씀하세요.
4번 4번 5번 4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 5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4번 4번 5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4번 5번 부대
갑니다요. 열심히 찾으셨나요? 열심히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요.
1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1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4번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5번 부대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4, 5번 부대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모두 조심하라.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4번 5번 4번 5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갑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말씀하세요.
4, 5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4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4번 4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4번 5번 부대 4번 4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4 5번 5번 부대 4번 4번 부대 5번 부대
말씀하세요.
4 5번 부대
말씀하세요.
4 5번 부대 5번 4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4 5번 부대
찾으셨나요?
4 5번 부대
하겠습니다. 예, 갑니다. 찾으셨나요?
네, 장군. 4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이순신 대령했습니다. 알겠습니다.
1번 부대
알겠습니다.
오래간만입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4번 부대 4번 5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찾으셨나요?
4번 5번 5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4번 5번 부대
찾으셨나요?
1번 부대 네, 장군. 1번 부대 1번 부대 앞으로 가자.
이동하라.
따르겠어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4번 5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앞으로 가자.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알겠사옵니다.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4번 4번 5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말씀하세요.
1번 부대
말씀하세요. 즉각 이동하라. 찾으셨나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 1번 부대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1번 부대 1번 부대
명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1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많습니다.
1번 부대
어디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 5번 5번 4번 부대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말씀하세요.
네, 장군.
말씀하세요.
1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네, 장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1번 부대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4번 5번 부대
어디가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이순신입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1번 부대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1번 부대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명하십시오.
4번 5번 부대 4번 부대
예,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4번 5번 부대 1번 부대
이순신입니다.
1번 부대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여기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따르겠습니다. 장군, 앞으로 가자.
1번 부대
허준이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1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예,
열심히
1번 부대
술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이순신입니다.
만수무강 환자가 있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말씀하세요.
1번 부대
병을 조기에 잡아야 합니다.
1번 4번 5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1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말씀하세요.
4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예, 알겠사옵니다.
1번 부대 4번 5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완료됐습니다.
예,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1번 부대
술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참으십시오.
4번 부대 5번 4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사옵니다. 알겠사옵니다. 본부 내가 간다.
1번 부대
이순신입니다. 이동하라. 명하십시오. 알겠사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알겠사옵니다.
4번 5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1번 4번 5번 4번 5번 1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4번 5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앞으로 가자. 따르겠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알겠사옵니다. 명하십시오. 알겠사옵니다.
네, 장군. 네. 따르겠습니다.
4번 5번 4번 부대 1번 부대
만수무강 참으십시오.
이순신입니다.
탕약을 준비하겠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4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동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5번 부대 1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예, 그렇게 합주.
말씀하세요.
4번 5번 4번 부대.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1번 부대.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여부가 여부가 여부가
4번 부대.
일하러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어서 빨리!
적에게 건물을 점령당했습니다.
예.
말씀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갑니다요.
1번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예진아씨.
1번 부대. 4번 5번 5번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물을 점령당했습니다. 4번 5번 부대. 4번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4번 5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이동하라. 여기 있습니다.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5번 부대.
말씀하세요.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1번 부대.
이동하라.
찾으셨나요?
앞으로 가자.
명하십시오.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제가 필요합니까? 명하십시오. 이동하라. 이순신입니다. 즉각 이동하라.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즉각 이동하라.
살려주세요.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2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2번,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동하라.
말씀하세요.
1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4번, 5번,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1번 부대. 1번 부대.
이동하라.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복수하겠다.
따르겠습니다.
갑니다요.
앞으로 가자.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요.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합주.
말씀하세요.
4번 5번 부대.
말씀하세요.
김시민 여기 대령의 승.
말씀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만사해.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4번 5번 5번 4번 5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합주. 그렇게 합니다요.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합주.
1번 부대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2번 부대
힘이 남아도는군.
1번 부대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얘들아, 서둘러라.
상인이 떠났습니다.
네, 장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얘들아, 서둘러라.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건설이 1번 부대 1번 부대
알겠습니다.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찾으셨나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얘들아, 서둘러라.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네, 장군.
놈이 쳐다봐라.
네, 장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얘들아, 서둘러라.
1번 부대 1번 부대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내 창을 받아라.
1번 부대
내가 바로 시민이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부대 4번 5번 1번 1번 부대
아주 대령했습니다. 삼가시기 바랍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4
네,
찾으셨나요?
5번 5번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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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앞으로 가자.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1번 부대
알겠습니다. 얘들아, 서둘러라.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얘들아, 서둘러라. 얘들아, 서둘러라. 싸워볼 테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4번 5번 부대 그곳에 1번 수 없습니다.
말씀하세요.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장군. 따르겠습니다. 장군. 앞으로 가자.
1번 부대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말씀하세요.
1번 부대 1번 부대
어디요? 찾으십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시민입니다.
1번 부대
어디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찾으셨나요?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4번 부대. 적의 집결지가 설정 완료됐습니다. 1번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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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1번 2번 2번 1번 2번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